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암을 아주 특이하게 잘 치유한 사례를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단순한 사례가 아니고 그 치유의 기전들이 있는데요. 자, 이분은 암을 마치 감기를 치료하듯이 쉽게 치료를 합니다. 암이 발생했다가 스스로 치유하고 또 재발하면 스스로 치유하기를 반복한 사람입니다. 예, 암이 그렇게 뭐 바로 재발했다가 쉽게 치료되고 또 재발했다가 치료되고 가능하냐? 예, 그렇더라고요. 제가 나름대로 주장한 그대로 이분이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사례를 하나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암이 잘 치료가 되느냐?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잘 돌아오느냐? 정말로 자연치유가 가능하냐? 자, 이런 의문을 갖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분 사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사례 자체만으로는 큰 의미가 없죠. 왜 그렇게 되느냐? 논리적인 메커니즘, 자, 기전도 함께 밝혀야 사례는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제가 여러 번 드렸기 때문에 그 이유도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에 앞서서 제가 신상 발언을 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건강 관련 책을 6권을 집필을 했는데요. 책만으로는 널리 알리기가 좀 쉽지 않아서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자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 유튜브 방송이 시청하기에 매우 부적합하다, 이런 통보가 계속 와요. 그 이유는 그런 신고가 계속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흔히 말해서 19금에 걸린다, 음란물이라 그거죠. 제 동영상 중에 거기에 해당하는 내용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예, 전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영상들이 그렇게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불편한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예, 이해를 합니다. 또 받아들입니다. 본질적으로야 동영상의 질이 떨어지니까 많은 분들이 안 본다, 이렇게 인정하는 것이 맞겠습니다만, 이렇게 게시한 동영상들이 이렇게 노출이 안 되다 보니까 과연 계속해서 이 유튜브 방송을 해야 되는지 사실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독자 상담을 다 하지는 않습니다. 절실한 분들에 한해서 상담을 해드립니다만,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무너무 절박하고 절실하고 꼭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알려드려야 되는 내용들이죠. 본인들도 그런 상담을 받고는 정말로 상담을 안 받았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제 살 것 같다. 희망이 보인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자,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이 동영상을 봤으면 하는 것이 제 마음입니다. 누구나 마찬가지겠죠. 자, 그런데 이게 노출이 안 되니까 저도 의욕이 많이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 요즘에는 동영상을 게시를 잘 안 하느냐 이렇게 물어오기도 하는데, 그러한 사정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암을 감기처럼 치료를 잘 하는 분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에 암을 자연치유로 완치했을 때 제가 동영상으로도 게시한 바 있는데요. 또 그것은 그분의 허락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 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게시하기도 어려운 상태입니다. 제가 말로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분은 50대 당시 초반이었습니다. 자, 이분이 암 2기 혹은 2.5기 정도, 계란 크기 정도의 유방암을 진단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항암을 3번을 받았는데 죽을 것 같다랍니다. 더 이상 받아서는 자신의 몸이 나는 이대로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스스로 체험한 거예요. 나이도 젊고 건강하다 보니까 독한 항암제를 썼던 것 같습니다. 자, 항암제 3번을 받고 이제 더 3번을 더 받아야 되는데 3번을 더 받으면 죽을 것 같다. 그래서 이거 항암을 받고 죽을 것이냐, 그냥 항암을 받지 않고 여기저기 암이 퍼져서 죽을 것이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마침 그때 이분이 인터넷을 뒤지기 불과 일주일 전에 제 유방암 책이 이제 출간이 됐습니다. 유방암 수술 항암 없이 완치할 수 있다. 이런 제목이 인터넷에 보이더랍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가능한가 생각을 하고 책을 구독했답니다. 그런데 책을 보니까 바로 이거다. 논리를 받아들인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항암을 거부하고 그때부터 유방암책을 독파한 뒤에 암책 나머지 2권, 그러니까 암책 3권과 소금책을 정독했답니다. 그러고 나서 3개월쯤 되고 나니까 계란 정도 크기였던 것이 손톱 정도만큼 작아지더랍니다. 그리고 딱딱했었는데 말랑말랑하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 내용은 이분이 이제 스스로 책을 보고서 이렇게 암을 거의 완치한 상태에서 저에게 전화를 걸어온 거예요. 고맙다고 전화를 해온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분들에게 강좌를 할 때 이분이 참여를 해서 소개도 했습니다.
뭐 제가 직접 확인을 못했습니다만 같이 왔던 그 동료 유방암 환자들이 주로 왔습니다만 이 환자분들께서 직접 확인했답니다. 촉진을 해봤대요. 그랬더니 암이 손에 잡히지 않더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분은 이제 그 후에 제가 독자들을 여러분들 소개해 드려서 그분들의 상담도 해드리고 방법도 알려드리고, 자, 이렇게까지 했습니다. 거의 이제 뭐 암을 완치한 거죠. 컨디션은 뭐 말할 것 없이 좋고 정말로 아주 건강을 회복한 거예요. 어디 하나 전혀 증상도 없고 통증도 없었습니다. 자, 이분이 그 당시에 했던 처방은 아주 단순합니다. 돈이 10원 하나 안 들어갔어요. 이분이 첫 번째 실천한 것은 술을 끊었답니다. 예, 술은 활성산소를 유발하기 때문에 몸에 산소를 부족하게 만들죠. 혈관을 망가뜨려서 혈액이 잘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산소가 잘 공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주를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동물성 지방을 끊었답니다. 동물성 지방을 섭취하게 되면 콜레스테롤이 혈액을 끈적끈적 끈적거리게 만들기 때문에 혈류를 방해합니다. 혈류를 방해하니까 세포에 산소가 잘 공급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인스턴트 식품을 끊었답니다. 예, 인스턴트 식품에는 대부분 방부제나 식품 첨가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역시 활성산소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세포에 산소가 잘 공급이 안 되죠. 이러한 그 과거의 생활 습관을 금했습니다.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매일같이 등산을 했답니다. 자, 등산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많은 산소를 공급받죠. 움직이니까 숨이 차면서 많은 산소가 몸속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세포에 산소가 기본적으로 잘 공급되겠죠. 게다가 땀을 흘리니까 노폐물이 빠져나가서 혈액이 맑아집니다. 땀을 흘리고 난 이후에는 물을 또 섭취하니까 혈액이 맑아집니다. 자, 그리고 이분이 물만 섭취해서는 전해질 농도가 깨지기 때문에 충분한 염분을 섭취했다는 것입니다. 이분은 소금을 직접 섭취했어요. 양질의 소금을 매일같이 충분히 섭취했습니다. 동시에 된장국도 매일 먹었답니다. 그러니까 된장 속의 양질의 소금이 우리 몸속에 활성산소를 억제해주고 중금속을 배출해주고 동시에 지방의 분해를 해서 지방을 분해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죠. 저밀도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그렇게 혈류가 좋아져서 세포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소금을 충분히, 염분을 충분히 섭취하게 하니까 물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과거에는 물을 거의 섭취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물을 충분히 섭취하니까 또 물로 인해서 몸에 노폐물, 대사 부산물인 여러 가지 노폐물들이 빠져나가니까 혈액이 맑아져서 세포에 산소가 잘 공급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했다고 본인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랬더니 3개월 만에 계란 크기만한 그 암이, 유방암이니까 촉진이 가능하죠, 본인이. 자, 이 암이 손톱만큼 작아지더랍니다. 그리고 암 조직이 단단했었는데 말랑말랑해지기까지 했어요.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3개월 만에 유방암 2기 내지 2.5기 정도의 암을 거의 완치를 했습니다. 자, 그랬는데요. 그 후로 1년 정도 후에 문자가 왔어요. 지금 상황이 아주 심각해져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분의 사례를, 동영상 사례를 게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내려달라는 거예요. 원래는 그 게시해도 괜찮다고 제가 사실은 승낙은 받았었는데 내려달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 암 완치하지 않습니다. 지금 아주 심각합니다. 대단히 악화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됐느냐? 암을 잘 관리하지 않았느냐? 거의 완치되지 않았느냐? 그랬더니 이분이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는 겁니다. 통증도 심각하고 암도 엄청나게 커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이제 통화를 한번 했어요. 통화를 했는데, 사실은 술을 다시 먹기 시작했다. 너무나 이 암이 우스우니까 다시 또 술을 좋아하니까 술을 또 자주 마셨나 봐요. 동시에 나머지 그분이 했던 것들 거의 다 안 했답니다. 운동도 안 하고, 키위도 섭취 안 하고, 물도 많이 섭취 안 하고, 염분도 섭취를 안 하고, 거의 옛날 그 암에 걸렸던 그 과거의 생활로 되돌아간 거예요. 이분이 그걸 캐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다시 시작을 했는데 잘 치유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이분이 다시 한 것은 술은 더 이상 섭취 안 했고 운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호전 반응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여러 가지 몇 가지 분석을 하다 보니까 본인이 나머지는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키위를 선택해서 섭취했다고 했죠. 키위도 섭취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물도 충분히 섭취하지 않았고, 소금도 충분히 섭취하지 않았고, 과거에 암에 걸렸던 생활로 거의 돌아간 상태에서 운동하고 술만 끊었고 운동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암이 치료가 잘 안 되더라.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조치를 취했던 걸 그대로 한번 다시 한번 해봐라. 그걸 찾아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후에 한 몇 개월 후에 또 문자가 왔어요. 그렇게 했더니 암이 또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 너무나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마음을 편하게 이제 이분은 더 이상 염려할 필요가 없겠다 생각을 했는데 다시 또 문자가 왔어요.
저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또 이렇게 또 전화가 왔어요. 문자가 왔어요. 그래 무슨 소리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다시 좋아졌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랬더니 암의 크기가 유방 전체가 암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고름이 잡혀가지고 그 고름물, 핏물이 줄줄 흘러내려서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졌다. 통증 때문에 하루하루를 견딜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책을 완전히 독파한 분이고, 뭐 대화를 나눠보면 모르는 게 없어요. 스스로 응용을 다 합니다. 그 상태에서 제가 무엇 하나 알려드릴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분석한 것은 2년 전에 항암제 받은 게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나 정도만 제가 분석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위로만 해줄 뿐, 더 이상 해드릴 게 없었어요. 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대화를 나누던 중에 이분이 또 잘못 처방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누군가가 또 온열요법이 좋다고 해서 그 환부에다가 엄청나게 열을 가했답니다. 뜨거울 정도로 막 녹여내겠다고. 알고 보니까 이 온열요법에 의해서 그 유방 조직이, 세포들이 다 다친 거예요. 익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포들이 죽어서 염증이 생기고 고름이 잡히고, 그리고 그게 점점 커져서 제가 사실 그분에게는 뭐 결례가 되는지 알면서도 정말 그러한지 난 본 적이 없다. 한번 사진을 보내봐. 그랬더니 제 사진을 보내왔는데, 저는 너무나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말 그 크기가 상상을 할 수 없을 만큼 크고요. 비교적으로, 상대적으로 양쪽을 비교했을 때 그 전체가 단단하게, 그냥 사진만 봐도 단단하게 이렇게 부풀어 와서 터질 정도로 팽창되어 있더라고요. 곪아서 그냥 고름이 잡힌 거죠, 전체적으로. 자, 그래서 그 온열요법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서로 간에 공유를 했습니다. 본인도 인정을 하더라고요. 문제가 있다는 것을. 그래서 본인도 책을 다시 한번 봤더니 그 부분을 간과했다. 누군가가 어디에서 온열요법이 좋다고 해서 또 그걸 시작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온열요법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과거에 그 잘못되었던 생활 습관은 꼭 바꿔줘야 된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해드렸는데, 자, 이분은 유방이니까 뇌에 산소를 공급하는 데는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정말로 제가 봐도 원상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정말로 어렵겠다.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고서. 그래서 그냥 위로만 해드렸어요. 위로를 하면서 일단 잘못된 처방은 끊어라, 중단해라. 그리고 본인이 잘 아니까 과거에 그 암이 자연치유되었던 생활, 자연치유되게 해왔던 생활을 제대로 실천해봐라. 어렵지 않지 않느냐. 돈이 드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이렇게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이제 다시 이 물어보기가 좀 겁이 났어요. 왜냐하면 어쩌다 문자가 오면 저 죽을 것 같아요. 통증 때문에 견딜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죠? 어떻게 하면 좋죠? 사실 저로서도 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진통제를 먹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통증을 해소해서 제가 나름대로 자연요법을 말씀을 드립니다만 한계가 있죠. 본질적으로는 암이 산소가 잘 공급되어야 되는데 산소가 공급이 안 되는 상태에서는 뭐 몇 가지 조치를 취해도 본질적인 치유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저도 자꾸 고통을 호소하니까 독자들에게 일일이 매번마다 그거 어떻게 되느냐 확인하는 것도 저도 사실은 무리가 있죠. 자, 그런데 몇 개월 지났는데 아무런 연락도 없고 또 아는 사람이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고 그런다고 그래요. 야, 이거 분명히 잘못됐구나 이거. 그래서 저도 뭐 특별히 방법을 더 이상 알려드릴 방법도 없었지만 문자를 좀 해봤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그랬더니 이분이 그렇게 심각했던 상황이었는데 불과 한 4, 5개월 만에 또 암이 거의 완치됐다는 거예요. 암이 거의 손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정상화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통증도 깨끗이 사라졌대요. <laughs> 통증 때문에 그렇게 저한테 호소할 때 제가 너무너무 저도 고통스러웠는데, 통증도 깨끗이 사라졌고, 그래서 자기 지금 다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좀 믿어지지 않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재확인했죠. 정말 그러냐 그랬더니 정말 그렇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좋아졌느냐 그랬더니 잘못된 처방을 피했더니 정상화되더라. 몸에 잘못된 것을 하지 않으니까, 몸에 해로운 것을 하지 않으니까 정상으로 돌아오더라. 이분이 그게 결론입니다. 맞습니다. 암을 극복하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은 더는 몸에 해로운 처방을 받지 않는 거예요. 자, 거기에는 병원 처방도 해당되고 여기저기 뭐 자연치유한다는 곳에서 처방받는 것도 해당되지만 자기 자신의 생활 중에서 암에 해로운 생활들, 그것도 포함됩니다. 이것들을 제거하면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돌아옵니다. 이분이 그걸 입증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어느 분이 상담을 와서 정말 암이 없어지기도 합니까? 책에 있는 내용을 믿어도 됩니까? 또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사례를 제가 얘기를 해줬어요. 예, 제가 직접 확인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암은 정상세포로 잘 돌아옵니다. 어떻게 하면? 첫 번째, 자신의 몸에 왜 암이 발병했는지, 다시 말해서 왜 산소가 부족한지 원인을 찾아 제거하고, 그리고 더는 해로운 생활, 해로운 처방을 받지 않으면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은 그건 당연한 일입니다. 입증해 준 거예요. 자, 그 외에도 물론 이분보다도 아주 수월하게 완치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이분은 특이하게도 암을 3번이나 스스로 자연치유한 분이십니다. 제가 나름대로 이론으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이런 사례를 접하고 나니까 더 확신이 드는 거예요. 아, 이 이론이 맞다. 나는 확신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사례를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 이분처럼 유방의 크기가 반대쪽보다 5배 이상 커지고 전체가 고름이 잡혀서 완전히 암덩어리가 되었던 분이 4, 5개월 만에 완치되었다는 것 이해가 되십니까? 이분 물론 림프절에도 암이 왔어요. 진단을 받았어요. 네. 그리고 다른 장기에도 암이 왔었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항암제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알기 때문에 이분이 일절 거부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도 사실 거부하겠다고 하는데 부담이 되더라고요. 저거 내 얘기를 듣고 내 논리를 따라서 항암제 거부하고 이것저것 자연치유한다고 했다가 결과가 안 좋아지면 이거 어떻게 하나. 저도 많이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물론 저에게 그런 일이 있으면 저도 당연히 그렇게 그분처럼 하겠지만 그분은 제 주장을 따라서 하는 거 아닙니까? 물론 본인의 논리를 이해하고 판단해서 결정한 것이지만 제가 영향을 끼친 거잖아요. 그래 대단히 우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또 몇 개월 만에 스스로 또 이렇게 암을 완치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대부분 제가 암 상담을 받아보면 영기, 상피 내암, 조기암이 90% 이상입니다. 사실상 암이라고 볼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암이란 이유 때문에 이것이 또 급속히 커지고 여기저기 또 중요한 장기에 전이하고 그래서 두려움을 갖는데요. 예, 앞에 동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암은 전이하지 않습니다. 예, 그것은 명쾌하게 제가 논리를 제시해 놨습니다. 전이하지 않으니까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 혹시 이분처럼 유방 전체에 암이 된 그런 상태에 놓여 있다고 하더라도 돈 들일 거 없이 스스로 완치할 수가 있습니다. 사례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분 때문에 이런 논리를 제시하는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분과 같은 유사한 분들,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때문에 희망을 갖는데 이분은 세 번이나 암이 발병하고 재발하기를 반복했지만 스스로 암을 자연치유로 완치한 분이십니다. 이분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누구라도 가능한 일입니다. 직접 독자 중에 이렇게 암을 쉽게 완치한 사례들을 접하면 정말로 이 암은 그렇게 두려운 병이 아니다. 누구나 완치할 수 있다. 특별한 게 필요하지도 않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